연금저축의 연금 수령 절차와 연금 수령 요건, 연금 수령 방법, 확정기간형, 종신형의 일부를 알아보고 연금 수령 시 과세와 절세 방법, 유의사항으로 금감원 금융꿀팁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융회사는 연금 수령 조건 충족일이 속한 월의 전월 말까지 가입자에게 연금 수령 가능 날짜, 연금 수령 시점 및 변경 가능, 연금 수령을 위한 연금 개시 신청을 안내합니다. 가입자는 연금 수령 개시일, 수령 방법 등을 지정해 연금 수령을 신청해야 합니다. 연금저축펀드 계좌는 연금 수령을 위해 환매할 펀드의 종류, 금액, 환매 순서 등을 지정해야 합니다. 세제 혜택을 안 받은 금액은 국세청 홈택스에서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액공제 확인서를 발급, 금융회사에 제출합니다. 금융회사는 연금 수령으로 인출되는 금액에 대해 원천징수 후 고객이 지정한 계좌로 입금합니다. 연금저축 연금수령 요건입니다. 가입일로부터 5년 경과 후 인출 가능합니다. 단, 이연퇴직소득이 연금계좌에 있는 경우 5년 경과 요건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만 55세 이후 연금 개시 신청 후 인출합니다. 연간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인출합니다. 연간 연금 수령 한도는 연금계좌 평가금액을 11-연금 수령 연차로 나눈 금액의 120%를 곱해 계산합니다. 11-연금 수령 연차로 평가금액을 나눈 이유는 연금을 10년 이상 받도록 유도한 것으로 연금 개시 1년차는 평가금액의 10분의 1을, 2년차는 평가금액의 9분의 1을, 3년차는 평가금액의 8분의 1 등으로 분할하여 받도록 유도한 계산식입니다. 연금 수령 방법은 금융기관별로 비슷하고 명칭은 조금씩 다릅니다. 연금 수령의 기본 유형만 파악하면 됩니다. 확정기간형은 내가 원하는 연금 수령 기간을 10년, 15년 등 선택하여 선택한 기간 동안 연금을 수령합니다. 연금 수령 금액은 연금 재원의 수익에 따라 변동하게 됩니다. 수익이 많이 나면 많이 받고 작게 나면 작게 받습니다. 종신형보다 연금 수령액이 많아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조기 사망 시에도 해당 기간 동안 상속인이 연금을 받게 됩니다. 다만 장수하게 되면 해당 기간 이후 연금 소멸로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에서 선호하는 방식으로 55세 전후 퇴직 후 60대 국민연금 수령 전 소득 공백기를 커버하기에 좋은 방법으로 10년 혹은 20년 등 자신의 재무 상황에 맞게 선택합니다. 확정기간체증형은 확정기간형에서 파생된 것으로 내가 선택한 기간 동안 점차 증가하는 연금을 수령합니다. 종신형은 사망 전까지 평생 연금을 수령합니다. 따라서 연금 수령액도 작습니다. 조기 사망 시 손해를 커버하기 위해 10년 보증, 20년 보증 등 보증 기간을 선택하면 선택한 보증 기간 동안 조기 사망해도 보증 기간 동안 연금은 상속인이 수령합니다. 보증 기간이 길수록 연금 수령액은 작아집니다. 종신 초기 집중형은 선택한 기간 동안 초기에 집중해서 많이 받고 이후 초기 집중 금액의 절반 이하로 연금 금액이 감소하여 사망 전까지 평생 연금을 수령합니다. 종신형은 생보사에서만 취급하고 연금이 개시되면 연금 수령 방법 변경이 안되므로 신중히 선택합니다. 연금 수령 방법의 상세한 내용은 저의 유튜브 영상 은퇴 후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최적의 연금 수령 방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확정기간형은 연금이 연금 수령 한도 내 금액이면 연금 수령 개시 연령에 따라 연금 소득세로 과세합니다. 만 70세 미만 5.5%, 만 70세에서 만 80세 미만 4.4%, 만 80세 이상 3.3% 과세합니다. 연금이 연금 수령 한도 초과 금액이면 연금소득세 대신 기타 소득세 16.5% 과세합니다. 종신형은 연금이 연금 수령 한도 내 금액이면 연금 수령 개시 연령 만 80세 미만 4.4%, 만 80세 이상 3.3% 과세합니다. 연금이 연금 수령 한도 초과 금액이면 연금소득세 대신 기타 소득세 16.5% 과세합니다. 연금을 10년 이상 수령 시 연금소득세가 3.3에서 5.5% 적용되고 10년 미만이면 연금 수령액이 연금 수령 한도를 초과할 수 있고 한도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세 16.5%가 부과됩니다. 연금저축과 IRP 본인 추가납입 계좌에서 받는 연금 수령액이 연간 총 1,200만 원을 초과하지 않게 수령 시기, 수령기간을 조정합니다. 1,200만 원 초과 시 연금 수령액 전체에 대해 연금소득세 대신 종합소득세 6에서 45%, 다른 소득과 합산 과세합니다.
여유가 있는 분은 연금 개시 연령별 차등 연금 소득세율이 적용되는 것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계좌관리 편의성을 위해 연금저축 IRP 본인 추가납입 계좌와 IRP 퇴직소득 수령 계좌 간의 자금을 이체한 계좌 통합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득세법상 55세 이후에 가입일로부터 5년 경과 후 자금 이체가 가능합니다. 연금저축 IRP에서 연금 수령 등 자금 인출 시 인출 순서는 1. 과세 제외금액, 2. 이연 퇴직소득, 3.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소득입니다. 퇴직소득을 모두 인출한 후에 연금저축 IRP 본인 추가납입 계좌에 자금 인출이 가능해 인출 시기 금액의 선택권이 제약받습니다. 계좌 통합 후에 계좌 해지 시 연금저축 IRP 본인 추가납입 계좌 부분만을 일부 해지할 수 없고 통합된 계좌 전체를 해지해야 하므로 세제상 불이익이 계좌 통합 이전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